믿을 수 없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우디 사막 한복판에 깨끗한 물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놀라운 점은 이 프로젝트가 다름 아닌 한국의 기술이었으며 당시 하루 십 킬로미터를 걸어 물을 구하러 다니던 사우디 소년은 이제 한국에서 대학을 마치고 이 프로젝트를 연구하는 환경공학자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사우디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감동적인 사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자이드 아라킴입니다. 저는 현재 사우디 수자원청에서 근무하며 중동 지역의 담수화 프로젝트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의 수자원 확보는 국가적으로도 중요한 문제이며 저는 이 분야에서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처음부터 물을 연구하는 사람이 될 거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저는 물이 얼마나 소중한 자원인지 뼛속 깊이 깨닫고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사우디아라비아 타북 지역에서 태어났습니다. 이곳은 연평균 강수량이 백 밀리미터 이하로 비가 거의 내리지 않는 지역입니다. 사막 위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물이 부족한 것이 당연한 환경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천팔 년 제가 열세 살이 되던 해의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그해 중동 지역은 기록적인 가뭄을 겪고 있었으며 타북 지역의 지하수 수위는 매년 일 점 오 미터씩 감소하고 있었습니다. 지하수 고갈 속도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수준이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우리 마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가 의지하던 마지막 우물이 완전히 말라버린 것입니다. 우리 마을에서는 아이들이 열 살이 되면 물을 길어오는 역할을 맡아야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집안일이 아니라 가족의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일이었습니다. 저도 열 살이 되자마자 매일 십 킬로미터를 걸어 물을 길어오는 일이 당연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새벽이면 저는 동이 트기 전에 물통을 메고 길을 나섰습니다. 사막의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고 발밑에 모래가 사각사각 소리를 냈습니다. 아침이면 해가 떠오르며 온 세상을 달구기 시작했습니다. 발걸음이 점점 무거워졌고 땀은 쉴 새 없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마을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우물 주변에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어른들은 심각한 표정으로 웅성거렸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밧줄을 내려 물통을 담갔습니다. 하지만 밑바닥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텅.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물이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 마을의 마지막 우물이 말랐다. 이 말이 주는 무게를 저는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물이 없다는 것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이제부터 생존이 위태롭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물이 부족해지면서 농촌 지역에서 도시로 이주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이천구 년 사이 우리 지역에서도 약 사만 명이 도시로 이주했습니다. 살림 아저씨네 가족도 트럭을 빌려 리야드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아저씨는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이 마을에 남는 건 위험할 수도 있어. 너희도 리야드로 오는 게 좋을 거야. 그러나 우리 가족은 떠날 수 없었습니다. 도시에 친척도 없었고 이곳을 떠난다고 해서 더 나은 삶이 보장된다는 확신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창가에 앉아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별들은 변함없었지만 제 마음속은 무거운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 물 부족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사우디의 한 가정당 하루 평균 물 소비량은 이십 리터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미국이나 유럽 가정의 평균 물 소비량의 십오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집에는 비상용으로 남겨둔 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물은 여동생 아말을 위해 남겨둔 것이었습니다. 아말은 한 달 전부터 고열과 심한 설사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중동 지역에서 수인성 질병의 발병률은 최근 오 년간 육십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깨끗한 물이 없으면 치료는커녕 상태가 더 악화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저희 가족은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마지막 남은 물을 컵에 따랐습니다. 그 물은 단 두 모금뿐이었습니다. 아말은 힘겹게 고개를 들어 컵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그녀의 입에 물을 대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이대로라면 아말도 우리도 살아남을 수 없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마을을 떠나는 가족들을 보며 우리 가족도 결국 같은 길을 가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리야드에 가도 마실 물이 해결된다는 보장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날 밤 저는 별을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이곳에 다시 물이 흐를 수는 없을까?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바로 이 사막 한복판에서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변화가 지구 반대편에서 시작되고 있었다는 것을. 저는 절망적인 기분으로 또다시 메마른 사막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마을 사람들은 점점 더 초조해졌습니다. 우물이 완전히 말라버린 이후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물을 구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미 많은 이웃들이 마을을 떠났고 남아있는 사람들도 언제 이곳을 떠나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마을 어귀에 대형 트럭들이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광장으로 모였습니다. 트럭에서 내린 사람들은 우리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생김새였습니다. 한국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옷에는 케이테크 솔루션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고 트럭 한편에는 사우디 수자원청의 로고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웅성거렸습니다. 그들이 왜 여기에 왔는지에 대해 저마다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도 의심스러웠습니다. 프랑스도 미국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한국이 해결한다고? 한국은 우리가 알던 대로 전자제품을 만드는 나라 아니었나요? 어떻게 그들이 사막에서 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마을 주민들 사이에는 불신이 가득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그들을 경멸하는 듯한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한국이 대체 뭘 안다고? 이 사람들은 결국 돈을 벌러 온 거야. 우리 마을을 실험 대상으로 삼으려는 거겠지. 여러 가지 말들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앞에 나서서 이들에게 물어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국 기술팀을 대표하는 사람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는 중년의 남성이었고 단정한 셔츠 차림에 헬멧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우디 정부의 관계자와 함께 마을 대표를 찾아와 조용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멀리서 그들을 바라보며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광장 한쪽에 준비된 자료들을 펼쳤습니다. 한국어와 아랍어가 함께 적힌 설명서가 배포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 정부 관계자가 앞으로 나서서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 년 사우디 정부는 국가 물 전략을 수립하고 한국과 사십억 달러 규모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적은 타북 지역을 포함한 물 부족 지역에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들의 말을 믿지 않는 눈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발표를 들으면서 점점 더 관심이 생겼습니다. 한국 기술팀의 엔지니어는 역삼투압 담수화 기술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술은 해수를 역삼투막을 통해 정화하여 마실 수 있는 깨끗한 물로 바꾸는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설치할 시설은 하루 오만 톤의 깨끗한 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조용히 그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믿지 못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정말 가능한 걸까? 그렇게 간단한 문제라면 왜 지금까지 해결하지 못했던 걸까? 그때 한 노인이 손을 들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우리에게 물을 줄 수 있다는 건가? 기술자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시설을 완공하기까지 몇 달이 걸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긴급 식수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곧이어 트럭에서 푸른색 물통들이 내려졌습니다. 한국 기술팀은 물통을 나누어 주었고 사람들에게 한 모금씩 마셔보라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쉽게 다가서지 못했습니다. 마실 수 없는 물을 먹어 병에 걸린 경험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처음으로 물을 마신 사람은 어린아이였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물을 컵에 따르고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그리고는 눈을 크게 뜨며 말했습니다. 시원해요. 그 말을 들은 몇몇 마을 사람들이 물을 마셔보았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깨끗한 물이네. 그러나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한국 기술팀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생수야. 우리가 필요한 건 계속 흐르는 물이지 트럭으로 가져온 물 몇 병이 아니야. 그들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일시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해결책이 필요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조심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기다려야 할 거야. 저 사람들이 정말 우리를 위해 여기 있는지 지켜보자. 저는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며칠 후 기술자들은 마을에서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사막 한가운데 거대한 파이프를 연결하고 기계를 조립하는 등 하루 종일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처음에는 마을 사람들이 멀리서 그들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다가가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한국 기술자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그들이 사용하는 장비를 신기한 눈으로 바라보았고 몇몇은 기술자들이 하는 일을 도와주려고 했습니다. 어른들은 여전히 경계하고 있었지만 아이들이 먼저 마음을 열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저 역시 여전히 그들을 믿지 못하고 있었지만 점점 그들의 행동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온 것일까? 아니면 정말 우리를 돕고 싶은 것일까? 저는 아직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제가 저지른 가장 큰 착각이었다는 것을 깨닫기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한국 기술자들이 진행하는 작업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낮에는 사십오 도를 넘나드는 사막의 열기 속에서도 밤이 되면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묵묵히 작업하는 그들의 모습은 신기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해할 수 없기도 했습니다.
왜 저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걸까? 사막에서 태어나 자란 저에게는 물을 얻기 위한 노력이라기보다는 단순한 사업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아는 서구의 기술자들과는 다른 태도를 보였습니다. 프랑스나 미국에서 온 연구자들은 보통 짧은 조사 후 떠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 한국 기술자들은 매일 땀을 흘리며 직접 작업을 하고 작은 문제 하나라도 세심하게 검토하며 공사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의심이 가득했습니다. 이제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몇 달 동안 준비한 담수화 시설이 처음으로 작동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마을 중앙광장에는 사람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마지막 점검을 하고 있었고, 저와 마을 주민들은 긴장된 표정으로 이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사람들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많은 사람이 여전히 불신을 품고 있었고, 일부는 아예 이곳에 오지도 않았습니다. 처음 밸브를 돌리는 역할은 마을의 지도자가 맡게 되었습니다. 한국 기술팀이 가져온 자료를 들고 서 있던 그는 기술팀의 박진호 팀장을 바라보았습니다. 박진호 팀장은 간단한 조작법을 설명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 준비됐습니다. 지도자는 조심스럽게 밸브를 돌렸습니다. 순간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몇 초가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커졌습니다. 역시 이건 불가능한 일이야. 괜한 기대를 했어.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작은 물방울 하나가 파이프 끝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맑고 깨끗한 물이 힘차게 솟아올랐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그 장면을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한 노인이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물을 떠서 얼굴에 적셨습니다. 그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갑자기 손을 번쩍 들고 외쳤습니다. 깨끗하다. 그 순간이 지나자 마을 사람들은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소리를 지르며 뛰어다녔고 어른들은 감격에 겨워 서로를 부둥켜 안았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충분한 물을 공급받지 못했던 우리 마을에 깨끗한 물이 흐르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저 역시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매일 십 킬로미터를 걸어야 겨우 물을 얻을 수 있었고 그마저도 지하수가 점점 말라가면서 희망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바로 눈앞에서 깨끗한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가능하다는 것을 저는 이 순간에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한번 담수화 시설을 찾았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물이 나온 후에도 여전히 시설 점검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물을 공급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유지보수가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시설을 둘러보며 작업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장비를 점검하며 담수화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는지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대체 이 물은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 당시 저는 몰랐지만 나중에 연구원이 된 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역삼투압 아로 해수 담수화 기술이라고 불렸습니다. 바닷물을 정화하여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꾸는 방식이었고, 이 기술을 사용하면 하루 오만 톤의 깨끗한 물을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의 기술보다 에너지 효율이 삼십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정한 기준을 충족하는 수준으로 물을 정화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기술이 없었습니다. 오염된 물을 정화하는데 엄청난 비용이 들었고 사막 같은 지역에서는 물을 공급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고 비용 절감과 효율성을 높이는 기술을 개발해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단순한 작은 나라가 아니었다는 것을. 비행기가 사막 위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깊은 감회에 잠겼습니다. 십 년 전, 저는 이곳에서 매일 십 킬로미터를 걸어 물을 길어 나르던 소년이었습니다. 사막의 뜨거운 태양 아래 갈증을 참고 걸어야 했던 그 길이 아직도 선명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려다 보이는 풍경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길게 뻗은 송수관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집집마다 커다란 물탱크가 설치되어 있었고 마을 근처에는 작은 녹지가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몇몇 주민들은 정원에서 식물을 가꾸고 있었습니다. 십 년 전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저는 가방을 고쳐 메고 비행기에서 내렸습니다. 공항에서 마을까지 이어진 도로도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먼지투성이었던 길을 따라 트럭이 지나가면서 흙먼지를 잔뜩 뒤집어 쓰던 기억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길이 포장되어 있고 도로 옆에는 가로수까지 심어져 있었습니다. 마을 입구에 도착하자 많은 사람이 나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반가움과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었지만 누구 하나 낯설지 않았습니다.
저는 차에서 내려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어머니가 먼저 다가오셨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예전과 같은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그 사이 세월이 흘렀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유리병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 병을 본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것은 십 년 전 처음 담수화 시설에서 나온 깨끗한 물을 담아둔 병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것을 조심스럽게 저에게 건네셨습니다. 이 물 한 방울이 너의 인생을 바꿨구나. 저는 병을 손에 쥐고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투명한 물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십 년 전 저는 이 물이 마을을 바꿀 것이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마을 광장에서 작은 환영 행사가 열렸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축하하며 깨끗한 물을 손에 담아 올려보였습니다. 저는 주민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아이들은 더 이상 물을 구하기 위해 먼 길을 걸을 필요가 없었고 어른들도 오염된 물을 마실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몇몇 주민들은 저를 보며 말을 걸어왔습니다. 이제는 우리 마을에서도 채소를 기를 수 있게 됐어요. 예전에는 물이 없어서 떠나려 했지만 이제는 여기서 살 수 있어요. 그 말들이 마음 깊이 와닿았습니다. 단순히 기술이 성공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이 바뀌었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사우디 왕실도 이 프로젝트의 성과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앞으로 중동 내 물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한 한국과의 협력을 더욱 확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협력을 넘어 한국과 사우디가 지속 가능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중요한 첫걸음이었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저는 담수화 시설을 찾았습니다. 십 년 전 이곳에서 처음 밸브를 돌렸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시설 내부는 여전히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자동화된 시스템이 물의 정화 과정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연구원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기술적 개선 사항을 점검했습니다. 이제 이곳의 물 공급은 안정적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이 도입된 후 사우디 전역에 삼백 개 이상의 담수화 시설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현재 중동 물 공급량의 사십 퍼센트가 한국 기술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국가적인 성공 사례로 평가되면서 사우디 정부는 이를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우디 왕실은 저를 초청하여 물혁신상을 수여했습니다. 이 상은 사우디 내에서도 극히 일부의 연구자와 기술 전문가에게만 주어지는 명예로운 것이었습니다. 사막 한복판에서 길어올린 첫 물방울이 결국 저를 이 자리까지 이끌어준 것입니다. 저는 이 시설이 단순한 기계 덩어리가 아니라 마을의 생명을 지켜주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녁이 되자 저는 어머니와 함께 집에서 마지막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 중 어머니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이제 넌 어떤 길을 가려고 하니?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수년간 연구를 진행하며 태양열과 에이아이를 결합한 스마트 워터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보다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면서도 담수 생산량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술을 더 널리 전파할 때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아프리카로 가려고 해요. 거기에도 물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아요. 어머니는 조용히 듣고 계셨습니다. 그녀는 몇 년 전 제가 한국에 가겠다고 했을 때처럼 아무런 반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나는 언제나 응원할게. 그 말을 듣고 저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마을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시설을 둘러보았습니다. 이곳은 이제 제가 없어도 잘 운영될 것이었습니다. 출발하기 전 저는 박진호 팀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박 팀장님, 저 아프리카로 가려고 합니다. 좋은 선택이야. 한국 기술이 필요한 곳은 아직 많으니까. 전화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에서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십 년 전, 저는 단순히 물을 얻기 위해 매일 걷던 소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는 깨끗한 물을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기 위해 새로운 길을 떠나는 연구원이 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시작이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